오늘은 특별한 친구와 함께 색칠 공부를 해볼 거예요. 친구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어서오세요. 짜라라. 제 특별한 친구가 나왔어요. 친구 인사해줄래요?
안녕.
이름이 뭐예요?
하윤채예요.
하윤채예요. 우리 윤채 6살이에요.
네.
자기소개 간단하게 해주실 수 있어요?
동그라미 어린이집 다녀요.
동그라미 어린이집 다녀요?
네, 거기에서 바다반 다녀요.
동그라미 어린이집 바다반이에요.
네.
우리 특별한 친구랑 같이 색칠 공부를 해볼게요. 자, 그럼 친구, 색칠 공부 재료는 어디 있죠?
저기 있어요.
가지고 오실래요?
잠깐요.
우와, 많다! 그러면 오늘은 시크릿 쥬쥬 색칠 공부를 할 건데요. 맞죠? 어떤 걸 해볼 건가요, 오늘? 골라주실래요?
여기 오늘은 이 주주와 파로랑 같이 있는.
자, 이제 그러면 시작을 해보나요?
네.
그러면 우리 아까 만든 구호 있지 않아요?
그래요?
윤채가 간다 안 해요?
할 거예요.
여기다 보고 해주세요.
같이 해요.
알겠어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윤채가
같이 할까요? 그러면 윤채는 이쪽으로 하고 이모는 이쪽으로 할까요?
네.
이쪽으로 할게요. 이모는 윤채 이쪽으로 해요.
윤채가 간다!
윤채가 간다! <laughs>
그럼 이제 시크릿 쥬쥬 색칠 공부를 시작해볼게요.
시작해볼게요.
한번 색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채는 요 연한 핑크 색깔을 열고 사용하도록 해볼게요. 오! 예쁘다, 예쁘다.
마음에 드세요?
네. 이모, 근데 끝날 때도 윤채가 간다 해주세요.
응? 응. 간다. 알겠어요. 잘 되고 있나요?
네, 진짜 잘 되고 있어요.
진짜 잘 되고 있어요.
네. 일단은 뽀뽀솜이를 했어요.
뽀뽀존이요?
아니, 뽀뽀존이 아니라 뽀뽀솜.
<laughs> 네. 뽀뽀솜.
아니, 뽀뽀솜이.
뽀뽀솜이.
영상엔 웃음이 필요해.
아, 맞아요. <laughs>
이모도 왜 같이 색칠 안 해요?
이모도 할까요? 그럼 이모도 하나 시켜주세요, 윤채야.
네.
이모는 무슨 색깔로 색칠할까요?
그럼 이모는 요걸로 여기 팔 색칠할까요?
네. 갈색?
알겠습니다.
네.
이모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모가 잘하고 있는 걸까요?
네, 진짜 잘하고 있어요.
진짜 잘하고 있어요, 이모.
네.
고맙습니다. 칭찬을 해주시니 너무 좋네요. 이모는 꼼꼼하지 못하는데 어떡하죠?
진짜 꼼꼼한데요?
아, 꼼꼼하게 잘하고 있는 거예요?
네.
고마워요. 이모는 꼼꼼한 사람이었네요.
가자. 촬영 친구가 뭔지 아나요?
초보 촬영 친구가 뭔지 아나요, 친구들?
몰라요?
몰라요?
그럼 이모가 설명해줘요.
이모가 설명해줘요.
네.
초보 촬영 친구는요, 이모처럼요, 아직 이렇게 유튜브를 많이 안 해봐서 조금 잘 찍을 줄 모르는 친구예요.
맞아요.
그쵸?
친구들도 모르면은 이렇게 이모처럼 말해요.
말할게요. 모르면 모르겠다라고 말하는 건 부끄러운 게 아니죠.
네.
그러면 모르면 모른다고 하면 누가 가르쳐줘요?
네.
그러면 배우면 되는 거죠, 모르면.
네, 모르면 다 딱딱 배우면 돼요.
모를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네.
모르는 거는 나쁜 게 아니죠.
네.
좋아요.
나쁜 것도 아니고 실수할 수도 있어요.
사람은 실수할 수도 있어요.
모르면. 네, 친구들, 사람은 실수할 수도 있어요. 알았죠?
한번 보여줄까요? 우리 중간 점검? 윤채가 치마에 하트 모양을 그려준 것 같아요. 그쵸?
네.
하트는 원래 없었는데 윤채가 그린 거 아니에요?
네.
우와, 가까이 보여줄게요, 친구들. 이렇게 우리 윤채가 하트를 치마에 직접 그렸어요. 뿅뿅. 너무 이쁘다, 그쵸?
네. 그런데 좀 저 꼼꼼하게 못할 것 같아.
네. 하트 때문에요?
네.
괜찮아요.
도와줄 수 있어요?
어떻게 도와줄까요?
이모는 다른 색깔로 여기 반선을.
네. 별로 안 덥다, 그쵸? 가만히 있으니까.
친구들 오늘 여름인 거 알죠?
오늘 여름이래요, 친구들.
하지만 하나도 안 더워요.
왜죠?
왜냐면 바람이 솔솔 부니까 날씨가 딱 좋아요.
네. 우리는 편안하게 하고 있어요.
네. 원래 편안한 건 중요하거든요.
편안한 건 중요해요. 왜요?
조금 클 때 자세가 바르지 않거든요.
클 때 자세가 안 발라요.
네, 그냥 이렇게 삐뚤게 가면은 못생겼어요. 네.
아까 윤채 밥 먹을 때 약간 삐뚤하게 앉아 있었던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똑바로 앉았죠? 이모 잘하고 있나요?
네, 진짜 잘하고 있어요.
이모 진짜 잘하고 있어요?
전요.
윤채도 진짜 잘하고 있어요. 너무 예쁘잖아요. 그쵸?
이모 핑크색 좋아하잖아요.
이모는 핑크색 좋아하잖아요.
이모 노란색도 좋아하고 여러 가지 색 다 좋아하잖아요.
이모는 다 좋아하죠. 그쵸?
네. 그런데 하트가 잘 안 보여.
괜찮아요. 그래도 우리는 여기 하트가 있는 걸 우리가 기억하잖아요. 윤채랑 이모가 기억하잖아요. 그럼 된 거죠?
이모 것만 하트가 다 보인다.
이모는 여기도 하트 보이는데요? 아니면 윤채야, 이거 다 칠하고 하트를 좀 더 진하게 색칠해줄까요, 우리?
네.
진한 보라색으로?
네.
그러면 보일 것 같아요.
보라색 말고 핑크색으로.
좋았어요. 한 번 더 진하게 칠해줄게요, 나중에. 이걸로 하는 건 어떨까요?
네. 네. 우와!
어떻게 됐어요? 잘 나오죠?
네.
그래요.
전문이 완성.
이모 살색 다 했어요.
살색 다 했어요?
어디까지 했어요?
요만큼은 했는데,
지금 얼굴이랑 드레스까지는 다 한 것 같아요. 맞죠?
네, 파스넷 역시 최고.
<laughs>
그러면은 다시 노란 색깔을 눌러볼까요?
이제 다 돼가는 것 같아요. 그쵸, 윤채야?
네. 끝! 짠! 자, 이제 친구들한테 보여줘요.
완성이 된 거예요.
네.
그러면 친구들 드디어 이제 완성이 됐어요.
짜잔.
짜잔! 시크릿 쥬쥬 색칠놀이 완성!
그리고
타로도 있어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윤채가 간다!
간다. 그러면
안녕! 여기다가 안녕 해줘야죠.
안녕.